안녕하세요. 기타쌤입니다. 화담 구본무. 내가 죽은 뒤라도 그 사람이 이 숲만큼은 참 잘 만들었구나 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여기 화담숲을 만들고 가꾼 고 구본무 회장은 언제나 겸손한 자세로 인간과 자연을 대했습니다. LG 상록재단의 설립자로서 2018년 5월 어느 날 한 줌의 흙이 되어 숲으로 돌아갈 때까지 20여 년 동안 그가 추구해온 가치는 한마디로 생명 존중이었습니다. 그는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새를 사랑했고 맑은 강에서 유영하는 물고기를 사랑했으며 기상과 기품이 넘치는 소나무를 좋아했고 계곡의 밤을 빛으로 수놓는 반딧불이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병들어가는 산림을 회복하고 멸종되어가는 동식물을 되살려 자연의 품으로 돌려보냄으로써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맑고 아름다운 강산을 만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고 구본무 회장의 아호, 화담은 마음을 터놓고 정담을 나눈다는 뜻입니다. 그러한 화담의 마음을 이 숲 곳곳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시계 방향이 동선인 화담숲의 코스는 하나입니다. 그것을 모노레일을 타면서 구경할 것이냐 아니면 걸으면서 구경할 것이냐는 선택이죠. 물론 저는 영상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걸어서 구경을 했는데요. 걷는 내내 우아하게 지나가는 모노레일을 보면서 저걸 안 타보면 화담숲을 반만 구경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다시 한번 화담숲을 와야 한다는 소리고, 멋진 곳을 구경하면 한 번으로는 성이 안 차는 성미라 부모님이 코로나 2차 접종도 마무리가 되어서 반드시 모시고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스탬프 투어 같은 거 별로 흥미 없었는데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하, 거꾸로 찍었다.
선택 결정하는 거 정말 싫은데 완만한 관람로보다 이쪽이 땡깁니다. 스탬프를 찍는 곳은 총 4곳입니다. 이곳 이끼원과 양치식물원, 소나무정원, 수국원입니다. 갈림길에 그다지 갈등할 필요가 없었어요. 짧은 길이었네요. 약속의 다리입니다.
멋집니다. 다음에 꼭 타야겠어요. 철쭉 진달래길로 진입합니다. 아쉽게도 시기를 놓쳤네요. 5월에 오면 정말 볼만하겠어요. 하지만 이 산책길 좀 보세요. 정말 너무 잘 만들어놨어요. 힐링이 안 될 수가 없네요. 발 담그는 곳이라니 어쩌면 이렇게 방문객의 마음을 잘 아는 걸까요? 미치도록 발 담그고 싶었습니다. 물레방아로 얻은 전기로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탐매원입니다. 이쯤에서 쉬어가라고 만들어 놨네요. 옆에 음료수 자판기도 있어요. 자작나무 숲으로 들어갑니다. 숲이 색이 하얀 자작나무 아래 수선화, 옥잠화, 맥문동이 어우러져 자란다고 합니다. 이 환상적인 산책길을 두고두고 걷고 싶습니다. 세상에 여길 이제서야 알게 되다니. 전망대로 갑니다. 이렇게 멋진 곳을 빠르게 보여드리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1년 동안 여러 곳을 걸으면서 가장 즐거웠던 곳이 벚꽃 핀 수원 화성이었는데 이제 타이틀이 넘어갔네요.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스키를 타시는 분들은 저기 보이는 스키장이 아주 익숙하시겠지만 어릴 때 비로포대기로 뒷동산에서 눈썰매만 타본 저로서는 그저 신기하기만 합니다.
어? 스탬프다. 아, 이렇게 조그만이 찾을 수가 있나. 이게 어디 스탬프지? 아, 이게 양치식물원이구나. 놓쳤어. 아이,
자작나무 숲의 스탬프를 놓쳐서 안타까워하는 중입니다.
이제 또 옆으로 찍었네. 아, 참.
자작나무 숲은 스탬프 코스가 아닙니다. 이끼원, 양치식물원, 소나무정원, 수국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찍은 게 양치식물원 스탬프였고 하나 건너뛰어 소나무정원 자리에 도장을 찍은 거예요. 혼자 착각하고 자빠진 거죠.
응? 관종?
시력이 점점 안 좋아집니다. 소나무 정원으로 들어갑니다. 1300여 그루의 명품 소나무가 어우러져 자라는 곳으로 사계절 내내 푸르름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초반에 읽어드렸던 그 안내석이 여기 있습니다. 분재원으로 갑니다. 갑자기 하늘이 맑아졌어요. 약 3,000평의 부지에 30년생에서 120년생까지 약 500여 점의 다양한 분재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분재의 값어치를 전혀 모릅니다. 수석도 그렇고요. 그러나 그 아름다움이란, 거북이다.
거북이?
남생이는 뭔가 했더니 토종 민물거북이라네요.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참고로 여기 주말에 미어 터진답니다. 그래서 사람 없는 평일 오전에 온 거예요. 주말엔 사람들 많아서 영상을 찍기 힘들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수국원으로 갑니다. 전통 담장길입니다. 고즈넉한 게 너무 좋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전통 양식의 건물을 보면 막걸리가 먹고 싶어집니다. 저만 그런 거예요? 여기는 왠지 포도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포도는 없네요. 그래도 멋있기만 합니다. 걷는 게 너무 행복해요. 물레방아 재밌게 생겼죠? 빨리 돌려볼게요.
색채원의 이 예쁜 정원 좀 보세요. 수국원으로 갑니다. 이제서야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요 파란 것들이 산수국입니다. 추억의 정원입니다. 말 그대로 옛 모습을 인형으로 예쁘게 재현해 놓았는데 5, 60년대를 표현하는 것 같았어요. 73년 소띠라 잘 와닿지는 않지만 이거 하나가 저를 추억 돋게 만들었습니다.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지. 이걸로 물을 떠서 그 다음에 붓고 그리고 연락에 펌프질. 이야, 이게 얼마만에 해보는 거야. 으아. 하하하하. 어우, 시원하다. 아, 한 번 더 해야지. 아, 재밌어. 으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아, 스탬프 안 타서. 아, 그냥 갈 뻔했어요. 아, 이게 뭐라고. 수고하세요.
네, 가세요. 요거 안 챙겨가세요? 네, 가세요.
<laughs> 네.